비가 내리고 피해가 생기고, 어? 그래가지고 수해가 나고 이랬는데 앉아가지고 대책회의만 하면 뭐합니까?
그것도 대책회의를 몇 시간 동안 할 것인가 이런 걸 회의를 해요 또.
그걸 회의를 해요.
예.
맞아요. 어.
대책회의는 누구누구 모여서 <laughs> 회의할 것인가 회의를 합니다.
어. 예, 이번 두 번째 소식은 이제 그 조금 좋은 소식입니다.
예, 아, 좋은 소식 좋습니다.
예, 에, 용인시장이 이상일 씨가 아주 그 이번에 에, 취약계층을 이 폭서, 여름에 취약계층을 집중적으로 지원해 준 내용인데요.
예. 예. 음. 아, 그렇습니까?
내용인데 그 구별로 처인구가 있고 기흥구가 있고 또 수지구가 있습니다.
예. 음. 예.
용인에 구별로 아이디어를 내라
예. 음.
이렇게 지시를 했답니다. 그래가지고 음. 구별로 아이디어가 제가 기사에다가 쭉 적시를 했지만
예. 예.
처인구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들이 아이들이 저소득 가정 아이들 가정 저소득 가정 아이들이 그 어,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려고 해소하려고 또 그 정신적 그 소외감 같은 거를 해소한 어떤 체험 행사를 한 거예요.
네. 음.
체험 행사를 어떻게 나 봤더니 자, 성남에 가면 잡월드라고 있습니다.
잡월드.
잡월드 그 직업 체험 교실인데 직업 교육기관, 아, 직업 소개기관인데 그 잡월드를 방문을 시켜서 시원하게 또 저기도 해주고 처인구는 그런 프로그램을 냈습니다. 음. 그리고 기흥구는 또 지역사회 그 보장협의체를 동원해서 무더위 쉼터를 많이 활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경로당이나 복지관 이런 데다가 물론 다른, 다른 도시들도 합니다. 다 하는데 이번에 용인시에서는 에, 특별히 많은 내용의 에, 폭염 대책을 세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상일 시장이 깐깐하고 깐깐하고 시, 시의회 의원들과 각을 세우고 그전에 그랬어요. 근데 요즘 들어서 바뀌었습니다. 포근하고 포근하고 정말 그 돌봄을 받는 사람들을 받는 사람
예. 내년에 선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예, 그렇죠. 그럴 가능성도 없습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고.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뭐 그분도 기자 출신이라고 제가 편드는 건 아니고. 응?
뭐 기자고 뭐고 다 깝니다.
응, 응. 근데 문제는 문제는 하여튼 시민들의 반응이 좋다는 겁니다.
예. 예.
제가 이 비판 기사는 많이 쓰는데 이, 이, 이렇게 이제 칭찬 기사를 쓸 때는 제가 좀 돌아다닙니다. 이 더위에도 몇, 몇몇 사람들을 만나요.
예.
청장도 만나고 교회 목사도 만나고 절 스님도 만나고 이렇게 다녀봐요.
음. 예.
다녀보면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아, 이번엔 정말 폭소 대책을 잘하는구나.
음.
폭염 대책을 잘하는구나.
음.
그러니까 실제로 시, 시장이 앞장서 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 만들라고 지시라고 이러니까 음. 공무원들이 쉴 틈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예.
시장이 말로만 앉아가지고 회의나 하고 앉았고, 먼저 번에 뭐 수원시 예를 들어서 저, 참 저기 하지만 아니 탁상행정을 해가지고 김동연한테도 그랬어요.
음. 수원시, 예.
저기 도지사한테도 음. 아니 저, 비가 내리고 피해가 생기고 어?
예.
그래가지고 수해가 나고 이랬는데 앉아가지고 대책회의만 하면 뭐합니까?
그것도 대책회의를 몇 시간 동안 할 것인가 이런 걸 회의를 해요 또.
그걸 회의를 해요.
예.
맞아요. 어, 어.
대책회의는 누구누구 모여도 <laughs> 회의할 것인가 회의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아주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제가 제목에다가 특별한 용인시의 여름나기라고 그랬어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예.
음.
근데 그 자벌도 방문 이거는 좀 약간 생각이 그러네요. 저는.
그건 이제 그, 그, 함께 구해서,
예, 생각이 좀 다릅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이게 이제 지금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이나 가정 형편이 어려운 청소년들 대상으로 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구해서 만든 거고.
그러면 거기에 모여서 그 사람들을 가면 걔네들이 자괴감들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나는 그런 가난한 애들이 모여가지고 <laughs> 거기 간다고, 그리고 뭐 차 대절시키고 또 도시락 주고, 이건 다 그러면 옆에 있는 놈도 가난한 놈이고 앞에 있는 놈도 가난한 놈이고 뒤에 있는 놈도 가난한 놈이야.
음. 이게 뭐야, 그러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이런 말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이 다 없어졌어요, 사실. 원래 옛날에 있었습니다. 그, 그 소외계층 어린 그 학생들을 모아서 뭐 가서 무슨 뭐, 뭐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었는데 일 박 이 일, 이박 삼 일 갖고 가서 프로그램인데 그걸 그 학생들끼리 뭐라 그러냐면 못 사는 놈들 모여가지고 그, 그, 그거 시켜준다고 이런 일이 있었고 없어졌는데 이렇게 그 보여주기식은 하지 마시고 애들의 그, 그걸 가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그 조금 다른 얘기지만은 제가 에, 수원시 복지국장을 만났었습니다.
예.
용인도 만났지만 수원시 복지국장을 만나서 이제 지금 그런, 그런 문제들을 얘기를 했는데 수원시 복지국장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음.
저하고 생각이 너무 비슷해가지고 시민들이나 시민단체들이 시, 시나 이제 자치단체 가서 예산을 요구하지 말고 정부와 기업들이, 예.
예. 예. 예.
기업들이 예산을 내놔가지고, 음. 예산을 내놔가지고, 어, 자치단체는 현장 아닙니까?
예.
자치단체에서 현장에 있는 현장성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라 이 얘기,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지네들은, 지네들이 예산은 어디다 쓰고요. 지네들도 그 예산 있는데.
아니, 지네들, 아니, 지네들 건 지네들이 쓰고.
아니, 지네들도 예산 있는데, 그러면 그 저기, 예, 시, 시민단체에다 줘야지.
그렇죠. 그, 아니, 그건 다른 데다 쓰는 게 아니고, 시민단체, 시민단체들은 자기들은 자기들 예산들 쓰고, 그, 음,
그걸 왜 다른 데다 쓰려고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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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시, 그, 이게, 이, 이, 이 지금 지방자치단체가 이런 경우가 많아요. 예, 여기 시- 시민단체가 있지 않습니까? 그 지역의 시민단체가 예산을 달라고 그러면 우리 예산 없다.
음,
정부 예산이나 아니면은 이제 기업 예산 받아다 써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럼 말이 안 되는 게, 아니, 거기 자기 구에, 자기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일할 거를 왜 정부나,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그 미안, 아니, 아니, 미안한 얘기인데, 경기도하고 수원시 같은 경우에, 예, 이번에 전, 전임 정부 때 하도 예산을 허, 허락에, 허락에 해놨는지 반토막 났어요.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원래가. 예. 예.
이제 곧 다음번에 제가 그, 를 가지고 나올 건데 예산이 없어요. 벌써 다 썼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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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래서, 아니, 얘기 도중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 그래서 그거는 인정을 해요, 자기들도. 근데 이제,
음, 아니, 말이 안 되는 거죠. 거기, 거기 예산을, 거기에 있는, 그럼 거기 예산을 받아줘야지.
아, 그거는 그래서 자기들이 그 전제 하에 얘기를 한 거고, 지금 문제는, 문, 문제는, 문제는 뭐냐면 경기도나 수원시의 예산이 바닥이 났어요, 벌써.
어, 그건 뭐 다른 데다 쓰고, 지네들은. 어, 그럼 국가는 바닥이, 국가는 무슨 예산이 있다 국가에서 받아 쓰라고 하는 거예요.
팔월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거 국민들 거는 어떡합니까?
아니, 기업은, 기업은 논다고, 기업이 지금 이렇게 어려운데, 예, 지원 안 되는데, 그런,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기업도 마찬가지, 기업 지원도 안 돼요, 지금.
국가가 무슨 예산이 있어요? 원래 있잖아요. 자살 예방 예산이 있지 않습니까? 자살 예방의 예산이 가장 많은 데가 어디냐면, 그, 지방자치단체예요.
지자체?
보건복지부가 자살 예방 정책과가 있는데, 보건복지부에서 자살 예방 예산 몇 푼 되지도 않아요. 그거는 뭐 저기 자살 예방 정책 만드는 거, 이런 요의 예산들이지, 실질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예산들은 전부 다 다 지방자치단체에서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들어가서 보다 보니까, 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자기들이 그 자살 예방 얘기를 해서 그러시는데, 예, 뭐, 이, 아, 예를 들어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얘기를 하면은 자살 예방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들이 그 치료 부분에만 돈을 쓰더라고요, 보니까.
비그나 예를 들면, 예, 예, 예를 들었다고, 예, 예.
그러니까 어떤 예방 활동에 대한 그런 좀 깊이 있고 프로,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없어요. 그게 아니고 뭐 자살 예방하는데 정신적인 어떤 치료라든지 이런 쪽으로만 쓰는 거야.
그걸 내가 하지 못하게 하려고 제가 이천십 년부터 그게 원래가 의사들이 하는 자살 예방, 한국 자살 예방 협회가 했단 말입니다.
음. 아, 그, 그 짓이더라고요. 보니까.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국 자살 예방 시민연대라는 걸 만들어갖고 이거는 예방 차원에서 해야 된다고 하는데 예산을 안 주는 거야.
맞습니다.
이것들이 그, 그 보건, 보건소에다가 예산을 내려갖고 보건소에 앉아가지고 그걸 하고 앉아 있어요.
맞습니다. 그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진짜 개판입니다. 우리나라 이거.
그 얘기가 중간에 이제 이렇게 잘 엇나갔는데,
그러니까 비, 그러니까 예산 자체들이 그렇게 쓰여진다는 거죠. 이게 자살 예방은 비, 비근한 예를 들은 거고, 예산들이 그런, 그런 식으로 탁상공론에 의하고 그냥 실적 내기 조, 좋은 것들.
맞, 맞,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중요한 건 지금 그, 그, 그 말씀이 됩니다. 이 경기도나 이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앉아서 아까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앉아서 회의만 하면, 회의만 하면 현장에서 아이들이 급식이 해결이 됩니까?
아니 그러니까 실적이 내기가 봐보세요. 예방의 실적이 어떻게 나요? 얼마큼 예방된지 모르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보건복지부에다, 아니 저기 그 보건소에다 줘가지고 그래갖고선 치료하는데 썼다.
모르는 겁니다.
이거는 몇 명 와서 치료했다니까 실적이 딱 나오잖아요. 근데 그건 예방이 아니죠. 그게. 아, 그건 의사들이 할 일이지. 그걸 왜 그걸 그 지방정부가 합니까?
맞습니다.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는 거예요.
맞습, 맞습니다.
이게 지금.
그런데 그거를 모르, 모르고, 모르고 있어요.
예. 알고 있는데, 알는데 실적이, 이, 그걸 물어보는 거죠.
아는데 실적이 없으니까.
자, 너 실적이 어디 있냐?
성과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실적이 어디 있냐? 너 어, 오억을 썼는데 오억 원어치 실적이 어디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오억을 쓰면 만약에 치료를 했으면 오억에 만약에 열 명이면 열 명, 백 명이면 백 명, 천 명이면 천 명 여기 와서 이거 했지 않습니까?
안 됩니다. 성과 위주.
이렇게 내보일 것들이 이거 완전히 이게 보, 정책이 탁상공론에다가 보여주기, 보여주기 정책들.
성, 성과 위주입니다.
그래, 이게 안 됩니다. 이게 이렇게 갖고서 이러니까 이게 되겠습니까? 이 오백, 오백 몇십 조를 갖다가 정부 예산을 갖고 있어도 이따위로, 어? 되는 겁니다.
조, 조, 좋은 지적을 해주셨, 해주셨는데 또 한 가지 이제 생각나는 게 산재도 안 된대요. 산재도. 산재 처리도 이 공, 공, 공적으로 근무하다가, 근무하다가 자살할 경우에는 산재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안 된대요. 우리, 우리나라가 그 선진국으로.
그러니까 산재에 관련된 거는 이제 그렇죠. 예를 들어 그 왕따를 당했다든가 업무 스트레스를 받았다든가 이게 이제 입증이 되면은 산재 처리가 될 수가 있는데 입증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이게.
그렇지. 그렇지. 아, 그거 하려면 몇 달씩 걸리, 몇 년씩, 몇 년씩.
아, 몇 달이 뭡니까? 몇십 년, 십 년도 더 걸려요, 그거. 못해요, 못해. 그러니까,
사례가 이 퍼센트인가 그렇대요.
그러니까 포기하고 마는 거예요.
어.
네, 그렇습니다. 아유, 진짜.
음,
끝으로 한번 이제 마지막 정리해 줄 말씀 좀 해주시고, 알겠습니다.
오늘의 그 화두는 그 탁상행정을 그만해라 이겁니다.
예.
공무원들이 또, 네.
보여주기식의 그 성과 행정 그런 거 누군 못합니까?
네.
누구, 아, 회의해가지고 뭐 수해가 멈춰지면은 매일 회의하게요? 회의하게. 아닙니다. 근데 회의만 하고 앉았어요. 회의만. 현장에 나가서, 도지사가 현장에 나가서 또 단, 저 단체장이, 예? 교통이 막히는지 안 막히는지 버스도 타보고 현장 행정을 해라 이겁니다. 현장 행정이 아니고 매일 앉아서 대책회의, 대책회의, 무슨 회의. 공무원들이요, 저기 정말 하급직으로 가서 물어보면은 무슨 회의가 이렇게 많냐, 하루 종일. 회의 불려다니다가 현장에도 못 나간다는 얘기예요. 국장회의, 뭐 시장회의, 뭐 도지사회의, 뭐 이거 심각하, 이거 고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원래 망하는 회사가 회의가 많다고 합니다. 돈 잘 버는 회사는 회의를 할 겨를이 없어요. 그냥 막 돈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겨를이 없어요.
그럼요, 팔아야지. 아, 팔아. 물건 팔아야.
망하는 회사가 회의가 많습니다.
마, 맞습니다. 물건 안 팔리는 회사가
회의가 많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탁상행정, 보여주기식 행정.
이거 버려야 됩니다.
제가 그 원래가 자살 예방이 정신건강 정, 보건복지부 정신건강정책과에서 자살 예방을 했습니다. 보건복지부 정신건강정책과에서 자살 예방을 했을 때 그때 보건복지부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불특정 다수한테 예방하는 것은 실효성이 없다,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 예방의 개념 자체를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런 보건복지부에 들어가서 지금도 한 십 년 전 얘기예요. 십오 년 전 가까이 얘기인데 보건복지부에 들어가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그러면 감기 예방 캠페인은 왜 합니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감기 예방 캠페인은 왜 합니까? 감기 환자라고 하는 것은 병원에서 의사가 감기가 걸렸습니다라고 판정을 받아야 환자인 것이지, 그 전에 모든 국민들한테 예방을 하자고 하는 것은 예방운동입니다. 그러면 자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방운동을 하자는 것은 시민단체가 해야 될 얘기고, 의사들은 뭐를 해야 되냐? 이 사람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그걸 고쳐야 되겠다고 하는 건 그건 의료행위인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방과 의료행위는 다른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구분짓지 못하는 그, 이, 저기에서 보건복지부에서 맨 처음에 자살예방센터를 어디다 뒀냐면 응급실에다 뒀어요. 응급실, 각 병원에. 이런 웃지 못할, 저기, 그러더니 그걸 어디다가 옮겼냐면 이제는 지방자치단체로 옮긴다고 하니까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성, 보여주기식 성과행정을 해야 되니까 보건소에다가 이걸 갖다 놨습니다.
보건소.
똑같아진 거예요, 결국은.
이런 행정으로 그 많은 돈을 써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방은 말이에요. 예방은 캠페인을 하는 겁니다. 교육을 하는 거예요. 보건소에서 무슨 교육을 해요? 보건소에서. 의사가 무슨 교육을 해요? 치료를 해야지.
음, 한, 한 가지 제가 빠뜨린 게 하나가 있어서 그 말씀드리고 어, 그만 할 텐데, 이 지역교육청들에 가면은요, 어, 경기도 뭐 이십 개가 넘는 한 삼십여 개 되는 지역교육청에 위센터라는 게 있습니다.
예. 주소 담으십시오. 예. 예. 위센터 있죠?
위센터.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예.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공간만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비어, 비어 있는지 일 년 내내 비어 있어요. 회의도 한 번 안 해요, 회의도.
원래 그, 그 위센터를 저기 할 때, 그 집, 그, 이, 어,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 참 좋아요.
이 누구죠? 우리 그 시민단체들이 모여서 위센터를 설립해야 된다고 아우성을 쳐갖고 위센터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 그럼요. 그 말은, 말은 그 뜻은
그런데 이 위센터를 운영을 누가 했어야 되냐면 시민단체가 운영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
당연하죠.
그런데 그 위센터 운영을 갖다가 교육청에서 하니까, 학교에서 하니까 그냥 이게 보여주기 식, 그, 그 또 성과 행정밖에 안 되는 거예요.
당연하죠. 교육청에서 그냥 처박아 놓는 거예요. 맞습니다.